네, 안녕하세요. 태훈티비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 혼자 브롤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저한테 있는 거는 셸리, 니타, 콜트, 불, 제시, 브로, 다이너마이크, 보, 티, 엘프리모, 발리, 포코, 로사, 리코, 데릴, 페니, 칼, 파이퍼, 비비, 진, 스파이크, 크로우입니다. 제가 잠금해제가 되지 않는 brawler는 팔 비트, 엠즈, 팸, 프랭크, 비, 모티스, 타라, 맥스, 레온, 샌디입니다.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건요, 맥스입니다. 맥스가요, 사람들이 그렇게 조금 좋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한번 써 체험을 해볼게요. 오, 얘는 달리기도 조금 빨라요. 자, 궁이 뭔지 한번 볼게요. 음, 달리기가 더 빨라지는 것 같네요. 공격도 이렇게 하면 되고, 맥스는 이렇게 공격기를 사람들 죽이는 게 아니고 도망칠 때나 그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궁극기도 빨리 차네요. 이렇게 하면, 아, 저도 근데 솔직히 궁극기가 어떻게 설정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한번 쇼다운을 해볼게요. 음, 제가 나중에 또 해, 제가 해, 하고 싶, 여러분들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하라고 하는 brawler를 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이 돌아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칼로 해볼게요. 가가가. 자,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때문에 그래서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팀은 모티스인데요. 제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어, 팀 벌써 죽였는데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안 돼, 안 돼, 뭐야, 어디가. 애들이 지금 저한테 살려줘요. 오, 아, 그래도 어디 가는 거야. 제가 같이 공격해주고 일단 죽였고요. 한 번 더. 모티스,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제가 그 오랜만에 좀 해봐서 제가 저번에 다시 깔아서 계정이 다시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요즘 맥스가 나와가지고 또 제가 맥스, 맥스가 떠라고 좀 빨리 떠라고 지금 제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또 팁이 있었네요. 자, 한 바퀴 돌리고 가져가면 가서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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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또 죽었네, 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욕심 싫어. 덤벼, 덤벼. 아, 죄송합니다. 좀 렉이 걸려서 조금. 그래도 이건 괜찮다. 요즘 플러스 토큰이 많이, 많이 있어요. 오! 캡틴 칼이 나왔네요? 오. 음, 한번 체험해볼까요? 얘가 나왔네요, 얘. 오, 배를 타고 있는데요? 오, 밑에 물, 뭔데? 오, 칼도. 뭐야, 칼 뭐야? 칼도. <laughs> 너무 빨라서 안 보여. 뭐 같지? 공격기도 해볼게요. 오, 목소리 달라졌어요. 뭐 갈고리처럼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공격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 구운 거 얘, 얘네들 다 죽일 수 있을지? 다는 못 죽이고 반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이걸로 다 죽일 수 있겠죠? 에이, 아, 제가 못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제가 한 대. 일단 뭐 칼, 칼 같은 거 하고 그것만 다르지. 배하고 머리하고 헤어스타일만 다르지. 팔, 어? 잠시만. 팔도 생겼고 다리도 생겼고, 음, 이빨도 생겼네요. 이빨이 한 개 거, 그 금색으로 돼 있어요. 자, 자, 한 판만 더 하고, 자, 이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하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 영상을 제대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가 너무 없어서 죄송합니다. 물에 들어가서 저 한번, 오, 맥스! 이런 게 요즘 계속 나오네요. 또 벽고 이걸 제가 받으면 그거 나올 것 같아요. 그거 맥스 말고, 그래, 비비. 자, 한 번만 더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
팀원의 보호예요. 무슨 이름이 개사기. 보일러가 개사기인 건지 사람이 개사기인 건지 모르겠네요. 오, 먹어 먹어 개사기. 와, 죽는다. 죄송합니다. 죽는다. 안돼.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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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사기야 제발. 개사 제발. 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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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감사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안돼. 자, 삼 등을 했네요. 자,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자. 자, 여기까지 태훈티비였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바이.